그러죠. 좋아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예, 나으리. 무슨 일이죠? 작업 준비 끝. 네. 그렇게 합죠. 작업 준비 끝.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작업 준비 끝.
예, 나으리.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네. 그러죠. 작업 완료. 작업 준비 끝.
예, 나으리.
네.
더 일하라고요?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이죠? 예, 나으리. 무슨 일이죠?
거긴 못 짓겠는데요.
좋아요.
작업 준비 끝.
더 일하라고요?
작업 완료.
네.
작업 완료.
알겠습니다, 나으리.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작업 준비 끝.
네. 더 일하라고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나설 만한 일이어야 할 거야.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뭐요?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서 말하시오. 전장으로. 무슨 일? 완벽해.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전투 준비 완료.
기대되는군. 좋소.
작업 완료.
필요한 게 있습니까?
작업 완료.
예, 나으리. 알겠습니다, 나으리. 무슨 일이죠? 좋아요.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무슨 일이죠?
예, 나으리.
작업 준비 끝.
뭐요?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작업 준비 끝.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네.
그러죠.
작업 완료.
더 일하라고요?
무슨 일이요? 그러겠소. 참 기대되는군. 좋소. 그러겠소.
연구 완료.
작업 완료.
예, 나으리. 그러죠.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죠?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작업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좋아요.
그렇게 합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어서 말하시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장전 완료. 무슨 일인가?
연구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장전 완료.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금이 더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한가?
무슨 일이요? 완벽해.
장전 완료.
영광을 위하여 전장으로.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인바리 프로스타리 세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서 말하시오. 완벽해. 그러겠소.
1번 사수 대기 중.
농장을 더 지어야 더 필요합니다.
예, 나으리.
네.
장전
농장을 더
내
완료.
지어야 합니다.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참 기대된.
연구 완료.
뭐요? 인바리 프로스타리 세다.
업그레이드 완료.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말하시오.
1번 사수 대기 중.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이요? 완벽해. 그러겠소. 참 기대되는군.
작업 완료.
뭐요?
장전 완료.
무슨 일이요?
뭐가 필요한가?
어서 말하시오.
이동할 시간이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뭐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좋았어. 참 기대되는군. 그러겠소. 좋았어. 완벽해. 좋았어.
연구 완료.
완벽해.
장전 완료.
전장으로. 어서 말하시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 뭐요? 영광을 위하여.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무슨 일이요?
장전 완료.
그러겠소. 참 기대되는군. 완벽해. 그러겠소. 참 기대되는군. 좋았소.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어서 말하시오. 완벽해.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무슨 일인가?
더 일하라고요?
장전 완료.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그렇게 합죠.
무슨 일이요? 참 기대되는군. 좋았소. 그러겠소.
1번 사수 대기.
뭐요? 어서 말하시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그러겠소. 완벽해. 좋았소. 참 기대되는군.
작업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죠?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더 일하라고요? 예, 나으리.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서 말하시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장전 완료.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그러겠소.
뭐요? 좋았어.
뭐가 필요한가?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예, 나으리.
네.
무슨 일이죠? 그러죠.
무슨 일이요? 완벽해. 참 기대되는. 완벽해.
더 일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좋아요.
어서 말하시오. 참 기대되는.
장전 완료.
예, 나으리.
그렇게 합죠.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뭐요?
연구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더 일하라고요? 무슨 일이죠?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예, 나으리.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알겠습니다, 나으리.
네.
뭐요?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이요?
더 일하라고요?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예, 나으리.
작업 완료. 네. 그렇게 합죠.
거긴 못 짓겠는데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그러겠소. 좋았소. 뭐요? 좋았소. 그러겠소. 참 기대되는군.
작업 완료.
연구 완료.
무슨 일이요?
작업 완료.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작업 완료.
어서 말하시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1번 대기. 그렇지. 뭐가 필요한가? 그렇지.
완벽해. 좋았소. 완벽해. 그러겠소. 어서 말하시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더 일하라고요? 예, 나으리. 그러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전장으로.
장전 완료.
참 기대되는. 어서 말하시오. 완벽해. 그러겠소.
이 땅을 정화하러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참 기대되는군.
장전 완료.
작업 완료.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이죠? 네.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예, 나으리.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더 일하라고요?
장전 완료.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이요?
작업 준비 끝.
뭐요?
연구 완료.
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그러죠. 예, 나으리. 네. 좋아요. 무슨 일이죠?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장전 완료.
더 일하라고요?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무슨 일이죠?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더 일하라고요? 예, 나으리. 작업 완료. 그러죠. 네. 예, 나으리. 거긴 못 짓겠는데요. 그렇게 합죠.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인가?
뭐요? 완벽해. 그러겠소.
무슨 일인가? 뭐가 필요한가? 1번 사수 대기 중. 내가 처리하지.
어서 말하시오.
참 기대되는군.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금이 더 필요합니다.
더 일하라고요?
무슨 일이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무슨 일이죠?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1번 사수 대기 중. 장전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가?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이동할 시간이다.
무슨 일이요? 좋소. 참 기대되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요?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알겠네.
어서 말하시오.
대답 완료.
뭐가 필요한가?
뭐요?
대답 완료.
어서 말하시오. 그러겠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무슨 일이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뭐가 필요한가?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나으리.
어서 말하시오.
대답 완료.
무슨 일이요? 좋소.
장전 완료. 1번 사수 대기.
다친 사람 있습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어디가 아프십니까? 섬기겠습니다. 당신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이요? 그러겠소.
무슨 일입니까, 친구? 즉시 행하겠습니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좋소.
무슨 일인가?
어서 말하시오. 참 기대되는.
어디가 아프십니까?
1번 사수 대기 중.
금이 더 필요합니다.
뭐요? 참 기대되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뭐가 필요한가? 내가 처리하지.
어서 말하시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
무슨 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
무슨 일인가? 1번 사수 대기 중. 무슨 일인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뭐요? 무엇?
장전 필요한가?
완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어서 말하시오. 완벽해.
무슨 일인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지. 알겠네. 이동할 시간이다. 내가 처리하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뭐가 필요한가?
뭐요? 무슨 일? 그러겠소. 어서 말하시오. 무엇?
1번 사수 대기 중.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뭐요? 기대되네.
뭐가 필요한가? 이동할 시간이다. 1번 사수 대기 중.
무슨 일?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그러겠소. 완벽해. 무엇? 뭐요? 그러겠소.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무슨 일인가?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무슨 일?
무슨 일인가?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완벽해. 어서 말하시오. 참 기대되네. 무슨 일?
뭐가 필요한가?
다친 사람 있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라시는 대로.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1번 사수 대기 중. 뭐가 필요한가?
뭐요?
1번 사수 대기 중.
어서 말하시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금광이 곧 고갈될 것입니다.
뭐요?
무슨 일인가? 그러지. 1번 사수 대기 중. 알겠네. 내가 처리하지. 무슨 일인가?
더 일하라고요? 좋아요.
네. 그렇게 합죠.
내 도움이라도
뭐가 필요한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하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알겠네. 이동할 시간이다. 무슨 일인가?
어서 말하시오.
사냥감 도착 완료.
어디가 아프십니까? 섬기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내 도움이라도
내 분노를
발사!
필요하오?
느껴라.
1번 사수 대기 중.
참 기대되는.
뭐가 필요한가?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1번 사수 대기 중. 뭐가 필요한가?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 완벽해.
무슨 일인가?